하나님 말씀 역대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르호보암의 이야기가 이제 마쳐지고 이제 유다의 두 번째 왕 아비야의 등장을 알리면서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그의 통치는 삼 년이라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역대기 저자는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을 통해서 중요한 신학적인 메시지를 던지고 있어요. 절망의 상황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진정한 승리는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군사력과 전술과 전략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이 아비야라는 이름, 여기 이제 역대기에는 아비야로 기록되어 있지만 열왕기상에는 아비얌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름의 뜻의 차이가 조금 있는데요. 아비야는 여호와께서 나의 아버지시다. 이 야가 야훼를 뜻하죠. 근데 아비얌은 이제 얌은 바다 혹은 바다의 신을 뜻하는데 바다가 나의 아버지다. 어떻게 열왕기와 역대기의 저자가 서로 다른 이름을 사용하는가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는 건 관점의 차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열왕기상에 보면 이 아비얌의 잘못된 모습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역대기에는 그 부분들이 싹 빠지게 되죠. 왜냐하면은 기록의 목적이 다르기 때문이다. 아비얌의 어떤 그런 잘못된 모습이 어, 여기에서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감추는 그런 의도라기보다는 이것을 기록한 관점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바로 아비야의 그런 위기의 순간 하나님을 붙잡았던 그 모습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그러한 부분을 생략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위기의 순간에 이름의 뜻처럼 여호와는 나의 아버지임을 고백하였고 결국 이것이 그의 승리의 비결이 될 수 있었는데요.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무엇을 의지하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해도 해도 안 되니까 그제서야 여호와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가 진실된 마음으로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는 그 순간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야 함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중요한 교훈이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제 일 절, 이 절은 쭉 넘어가시면 되고요. 삼 절에 보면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벌써부터 싸움이 시작되기도 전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인지를 알게 돼요. 이미 남유다는 두 지파만이 따랐고 북이스라엘은 열 지파가 이제 그들과 함께하여서 나라를 세웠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벌써 이제 숫자적으로 남유다가 열세에 놓일 수밖에 없어요. 군사력의 사십만, 팔십만, 한 명하고 두 명이 싸우는 것과 완전히 차원이 다르죠. 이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숫자가 적은 쪽은 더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한 위기의 상황, 어려움의 상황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이 전쟁은 단순히 영토를 따먹기 위한 그런 전쟁이 아니라는 거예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전쟁은 신앙의 정통성, 그리고 어떠한 나라가 하나님 앞에 합한 나라인가라는 그런 영적인 정체성의 전쟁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지죠. 그러나 이 싸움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이미 승패가 결정되었습니다. 아무리 잘 싸워도 사십만이 팔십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팔십만 명이 바보들이 아닌 이상 이 사십만 명에 질 수가 없는 거죠. 아비야도 나름대로 싸움에 용감한 군사를 택하였고 여로보암도 큰 용사를 택했습니다. 정예 병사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차이가 숫자에서 훨씬 나게 된다면 당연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죠. 오늘 우리에게 이 상황을 한번 적용해 볼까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에 직면했을 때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보게 되는 거죠. 내가 가진 경험과 지식인가, 아니면 세상의 권력인가? 아비야가 무엇을 붙잡았는지를 그의 입에서 터져나온 선포를 통해서 답을 찾을 수 있는데요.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가 바로 아비야의 신앙 고백이 담겨 있어요. 사 절을 보면 전투가 시작되기 전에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사기 진작을 위한 어떤 그런 연설이 아니라 전쟁의 승패가 군사력이 아닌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고백하는 믿음의 선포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여기 이제 핵심이 오 절인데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민수기에 등장하는 소금 언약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소금은 변하지 않는, 우리가 부패하지 않기 위해서 생선에도 소금을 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이 소금은 영원성과 불변성을 상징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데요. 결코 변하거나 파기될 수 없는 언약이다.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언약은, 그 언약은 결코 변치 않는 그러한 약속이다라는 것을 먼저 고백하고 있는 거죠.
아비야는 지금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왕위와 유다의 정통성은 인간의 힘에 의한 것이 아니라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영원하고 변치 않는 약속이다라는 것. 남유다의 그 정체성과 정통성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먼저 선포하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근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뭔가 잘나서 믿는 게 아니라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위에 우리가 섰을 때 우리 믿음이 견고해지고 우리의 믿음이 나아가는 것이지, 우리가 뭔가를 잘해서가 아닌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라는 고백, 이것을 지금 아비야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수없이 많은 잘못된 문제들, 오늘 이십삼 장에서도 나중에 가면 아내가 좀 여러 명 있고 막 이런 부분들이 등장을 해요. 그렇다면 분명히 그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족한 것 투성이입니다. 하지만 이 순간만큼은, 이 순간만큼은 그가 하나님을 붙들었다라는 것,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비야는 북이스라엘이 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지를 조목조목 지적하고 있어요. 육 절에서 쭉 아래가 그 잘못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먼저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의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느니라. 먼저 지적하는 죄는 반역입니다. 기름 부은 다윗 왕을 배신하고 스스로 왕을 세웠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르호보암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이스라엘의 정통성 앞에 물론 르호보암의 어떤 그런 잘못, 또 그들의 권위를 묵살한 것이 하나의 계기가 되었지만 어쨌든 스스로 왕을 세웠습니다. 스스로 왕을 세워서 이 남봉꾼과 잡배들을 가지고 그들과 함께 한 나라를 세우게 되죠. 그러면서 왕위를 찬탈했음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상숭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팔 절에 보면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위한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들이 금송아지를 몰랐을까요? 십계명을 받으러 갔던 그 순간에 그 금송아지 사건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이스라엘이 지금 그 죄를 똑같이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형상화해서 그 형상을 통해서 뭔가 자신들의 부족함, 뭔가의 정통성이 없는 그러한 짝퉁과 같은 그러한 자신들의 그 나라 가운데 그 정통성을 보장받기 위해서 하나의 신을 만들어서 그것을 가지고 지금 그들이 나아가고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다라는 것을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반역을 한 것이 잘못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다라는 것. 그러면서 구 절은 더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아론 자손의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았다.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제사장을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가져오면 장립했다는 그런 기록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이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제사장, 레위 자손 아론의 후손들만이 제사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음에도 돈만 있으면 누구나 제사장으로 삼는 그러한 성직의 타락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비야의 지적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그들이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제사장을 마음대로 세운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모습이 이와 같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우상을 섬기고 제사장을 마음대로 세우는 그러한 잘못을 저질렀던 것이죠. 뭔가 제사장은 필요하고 뭔가 그 예루살렘이 아닌 그 중심이 필요하고 뭔가 우리가 정통성을 갖기 위해서 그들이 만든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죄악을 지적한 아비야는 이제 유다의 신앙적인 정체성을 힘주어 선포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인데요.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 우리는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지금 북이스라엘과 다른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죠. 아론의 자손 또 레위 사람들의 수종을 들었다. 우리는 말씀대로 율법대로 제사장을 세우고 그러한 제사를 지내고 있다라는 거죠. 십일 절이 그것을 얘기하죠. 모든 것이 말씀대로 율법대로 다 이루어지고 있다. 그런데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다. 너희의 잘못이 무엇이냐? 너희는 너희 마음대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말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모습이고 우상을 섬기는 것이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승리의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고백하는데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벌써 여기서 끝이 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이게 전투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군사력도 전술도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승리의 비결이다. 유다가 승리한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여기서 머리가 되신다는 것은 이 전투를 친히 진두지휘하시고 이 전쟁이 여호와께 속한 전쟁이라는 것을 분명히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사십만과 팔십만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싸움이라는 것을 분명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비야의 신앙 고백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유다에게 좋지 않은데요. 바로 그 순간에 여로보암은 몰래 복병을 보내서 유다의 뒤를 치고자 하려고 합니다. 앞과 뒤로 둘러싸인 위기의 순간 유다 군대는 인간적인 전략을 포기하고 신앙적인 행동을 선택합니다. 십사 절을 볼까요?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지금 앞뒤로 꽉 막혀 있는 어, 복병하는 그 군사들까지 포위하고 있는 그러한 어려움의 순간 무엇을 하였냐? 두 가지를 하였죠. 여호와께 부르짖는 것, 그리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칼과 창을 드는 게 아니라 하늘을 향해 손을 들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기겠다는 믿음의 고백인 거죠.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기는, 전쟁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보여주는 그러한 신앙적인 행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바로 그 순간 전세가 완전히 뒤바뀌는데요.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가 유다의 완전한 승리를 말하고 있어요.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 아비야와를 유다 앞에서 치셨다라고 하고 그들의 손에 넘기셨다. 그리고 죽은 자가 오십만 명이나 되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 팔십만 명이 세워졌죠. 그런데 엎드러진 자가 오십만 명이었다. 이미 전세는 다 기울어졌다는 것을 말해요. 십팔 절이 그것을 얘기하죠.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이 십팔 절의 말씀이 분명하게 지금 말하고 있죠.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다. 승리의 비결이 무엇이냐? 전술과 전략이 아닌, 군사력이 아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들을 이기게 하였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유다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십구 절에 보니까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다 빼앗았고 특히 베델과 그 동네들, 주요 성읍들을 다 회복하였습니다. 이 베델을 점령한 것은요, 이 베델이 바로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세워서 우상숭배의 진원지가 된 그러한 상징적인 도시였죠. 그러나 이곳을 점령하게 하신 것은 그들의 우상이 잘못된 것이고 그들의 어떤 잘못된 모습들을 지적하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러한 상징적인 의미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 절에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분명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장 일 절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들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평안으로 이어졌다라는 것. 일시적인 안도감이 아니라 그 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평안을 허락해 주셨다는 고백으로 이 아비암의 이야기가 마무리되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인과관계를 발견하게 되죠. 하나님을 의지하여 얻은 승리는 일시적인 어떤 그런 일회성의 안도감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평안의 기초가 되었다라는 거죠. 삶의 진정한 샬롬은 문제 자체가 사라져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계속해서 반복될 수밖에 없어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오늘 큰 문제를 해결했을지라도 내일 더 큰 문제가 우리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결국 평안이란 무엇이냐? 내 삶의 문제 자체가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과 내가 관계하고 있음을 인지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그러한 바른 믿음의 관계 가운데서 평안이 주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어요. 이 아비야의 이야기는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수적인 열세와 위기 앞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붙잡았을 때 인간의 계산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들의 삶 가운데 펼쳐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 위기의 순간 그 이름대로 여호와가 나의 아버지 되어 주심을 고백한 그 고백을 따라 하나님은 그들에게 승리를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열왕기서에서는 그가 선한 왕이 아니었다고 증언하지만 그에게도 실패가 있고 죄가 있지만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집중해서 보아야 할 것은 위기의 순간 하나님을 붙잡았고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고백을 하였다는 것에 있어요. 절망의 자리에서 누구를 신뢰하고 부르짖느냐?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런 하나의 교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삶의 문제들 앞에서 무엇을 붙잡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인간적인 해결책은 결코 영원할 수 없고 우리에게 안전을 보장해 주지도 못합니다. 사람을 만나면 우리가 믿고 따랐던 사람들이 물질 앞에 또 여러 문제들 앞에 사람을 배신하고 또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혹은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배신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어떤 그런 약속과 언약은 무너질 수밖에 없고 인간적인 생각과 계산은 언제나 예상을 벗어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하냐? 영원하고 변하지 않고 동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 참된 평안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비야와 함께 하시고 그에게 역전의 승리를 주셨던 하나님, 그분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십니다. 나의 삶의 큰 문제 앞에 우리는 좌절하고 절망할 수 있지만, 그러나 승리를 주신 하나님, 이 말씀을 기록하고 이 말씀을 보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어려움의 순간마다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라. 그것이 형통함의 비결이고 삶의 유일한 해결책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진 않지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기에 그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과 그 문제 앞에선 우리의 담대한 믿음으로 그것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아비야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고백한 그러한 삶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의 인생, 그의 삶 가운데도 분명 부족함이 있었고 연약함이 있었고 죄가 있었지만 오늘 말씀에서 그가 위기 앞에 누구를 붙잡고 나아갔는지를 분명히 보게 되어집니다. 삶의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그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평안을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문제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온전한 평안과 또한 힘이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고 삶의 어려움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결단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